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원형 파이프 용접하는 거 말씀드리려고 해요. 원형 파이프도 각 파이프랑 똑같아요. 이렇게 맞대기 하는 거는 가접 놓으시고 한 방 굴려가면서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 해서 때우시면 되고요. 각 파이프랑 똑같습니다. 때우는 방법은 찍어 때우기로 때우시면 돼요. 이런 얇은 파이프들은 다 찍어 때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용접 방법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원형 파이프는 각 파이프랑 다른 게 이렇게 필렛으로 붙일 때, 이럴 때는 여기 갭이 뜨잖아요. 갭이 뜨기 때문에 갭이 크면 초보자분들은 용접하기 힘드실 거예요. 중간에 빵꾸 날 거고 용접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양으로 가운데를 파줘야 돼요. 이렇게 파이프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붙이는 거 아니에요? 지금 이거를 이렇게 봤을 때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파이프 가운데를 이렇게 이걸 알가공을 좀 해줘야 돼요. 이 알가공 해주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 드릴게요. 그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일단 이렇게 용접하는 거, 그리고 요 파이프를 또 이렇게 알가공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, 또 초보자분들은 그라인더 이용해서 이 알을 딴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. 많이 해보신 분들은 가능한데 이 그라인더 자체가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하시다가 다치실 수 있으니까 굳이 이렇게 난 안 해도 돼 그러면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파이프 끝을 망치로 때려서 이렇게 죽이는 거예요. 죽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죠. 훨씬, 훨씬 간단하고 훨씬 빠릅니다. 용접도 훨씬 더 잘 되실 거예요. 초보자분들은 이 방법보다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라인더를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위험하니까 이 방법보다는 이 방법이 훨씬 편하실 거예요. 이건 큰 파이프도 마찬가지예요. 아주 큰 파이프는 당연히 이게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알가공을 해야 맞지만 이런 작은 파이프들은 망치로 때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. 가능하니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한번 떼어보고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한번 떼어볼게요.
일단 외가공된 거 먼저 작업해 볼게요. 이렇게 가접을 하신 다음에 떼우시면 돼요. 용접 방법은 똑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은 이렇게 한번 떼어 볼게요.
두 가지를 보여드렸잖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하시면 돼요. 자, 용접이 잘 됐네요. 일단 원형 파이프는 용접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알가공을 해줘야 된다. 이런 방법, 이렇게 때우는 방법이 있고요. 이렇게 망치로 끝을 죽여서 이런 식으로 용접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건 아연 파이프인데, 이 아연 파이프는 때우실 때 가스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굉장히 몸에 해롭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마스크 착용하시고, 아연 파이프는 때우실 때 마스크 착용하시고 때우시는 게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 원형 파이프 때우는 거 방법 말씀드렸고요.
다음 시간에는 요 파이프 알 가공하는 거, 요런 거 제가 따로 제작을 해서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